네, 안녕하세요. 레이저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기기 점검차 김해 한 업체에 나와 있는데요. 어, 지금 이분은 레이저 용접기 일 점 오 킬로와트를 사용 중이신데 저희 보급형 레이저 용접기를 사용하고 계세요. 그래서 잘 안 되시는 부분이 있다고 해서 점검차 지금 들어왔는데 조치를 해드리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게 좀 있어서 어, 촬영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어떤 식으로 용접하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분은 알곤 임가공 하시는 업체 사장님이신데, 일단은 사장님 알곤을 전문으로 하고 계시고, 사모님께서 직접 레이저 용접기를 사용하시는데 굉장히 잘하세요. 보시면 사모님이, 사모님이 직접 하시는데 굉장히 잘하세요. 제살 심지어 와이어도 안 끼고 제살 용접하시는데 정말 일정하게 적응을 잘하셔서 그런지 일정하게 딱 맞춰서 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시고 계시고요. 사모님, 이거 하는 거 좀 찍어도 돼요?
네, 네.
<laughs> 아니, 너무 잘하셔가지고. <laughs>
자, 그러네요.
네. 원래 제살 용접 하는데 이렇게 좀 일정하게 하기가 좀 힘들거든요. 남자, 남자 사장님들도 좀 어려워하시는데 엄청 잘하시네.
저도 삼 개월밖에 안 됐어요.
삼 개월 되셨다고요?
네.
적응을 잘하신 거예요.
제가 이런 일 할 줄 몰랐어요.
<laughs> 요즘 용접사들 구하기가 너무 힘드니까 다들 도와주시더라고요, 사모님들이. 보시면 굉장히 일정하게 잘 하시죠. 삼 개월 적응하시고 이제 양산하시는 걸로 이제 하시는 것 같은데 일정하게 잘 나와요. 양산품을 좀 보여드리, 보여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허락은 받았으니까 볼게요. 이런 식으로 일정하게 하시거든요. 이런 것도 레이저 용접기로 직접 하셨대요. 네, 작업을 하셔야 되니까 저는 이 정도만 드리는 영상을 찍는 걸로 하고, 어, 일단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 레이저 용접 기술이 따로 필요 없다 보니까 그 여성분들이나 아니면 조금 용접에 서툰 분들, 이런 분들도 굉장히 좀 잘 사용하실 수 있게 잘 나왔어요. 용접, 레이저 용접이라는 게. 그래서 여러분들도 용접에 대해서 좀 서투시거나 아니면 뭐 나는 좀 여자라서 좀 용접에 대해서 못할 것 같다, 아니면 그 사장님들께서 용접사들이 구하시기 워낙 어려우시니까 그 용접사들을 구하는 대신에 다른 직원을 대체로 어, 인력 충원을 하셔서 이 레이저 용접기를 사용해서 레이저 용접을 하시려고 하실 생각이 있으시거나 이런 분들에 한해서 레이저 용접기를 선택하시면 어떨까 싶어요. 어, 일단은 뭐 업체에 들어온 김에 여자 사장님이 굉장히 잘 하고 계셔서 한번 영상을 찍어 봤고요. 네, 사장님들께서 이렇게 어, 고려해 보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돼서 영상을 한번 찍게 됐습니다. 어, 이상 레이저스였고요. 어, 날씨가 굉장히 더워요. 밑에는 더 더운 것 같은데 어, 사장님들 고생 많으신데 항상 건강하시고 어, 레이저스는 저희와 협업을 통해 사장님들이 항상 성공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이상 레이저스였습니다.